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요 친구가 있다 이거죠. 그 상태에서 직선 요 친구를 움직이는 비씨를 꼭지점으로 하는, 오케이 오케이. 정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최소값과 최대값. 아, 그러면은 봐봐라잉. 요렇게 되어 있고 요렇게 되어 있잖아. 그러면 최대값이 되려 그러면 요렇게 만들어진 요 친구가 이 정삼각형의 뭐가 되는 순간? 높이가 되는 순간 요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. 이게 최대고, 최소는 여기서 요렇게 만들어지는 삼각형이 그때 얘가 높이가 되면 되겠네. 자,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A였을 때 높이는 얼마입니까? 이분의 루트 삼 A가 높이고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 넓이였죠. 요거 써먹어서 한번 구해보면 되겠네. 그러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보자 일단. 얘가 y는 빼기 x에 빼기 사고 일반형으로 바꾸면 x 더하기 y 더하기 사는 영일 거 아니야. 근데 그 친구랑 영 콤마 영 사이 거리부터 먼저 구해주면은 요 거리 t가 안 나오겠나? 가자고. 일, 일, 영, 영, 사, 찹찹, 루트 이분의 사, 이분의 사 루트 이, 찹찹, 이 루트 이, 이 루트 이네. 그 다음 반지름도 루트 이네. 아, 그러면 큰 삼각형일 때는 맥시멈 삼각형일 때 높이가 얼마입니까? 삼 루트 이인 거지. 얘가 삼 루트 이인 거죠. 됐습니까? 그러면 높이 자체가 삼 루트 이라는 것은 이분의 루트 삼 에이 자체가 삼 루트 이라는 거 아니야. 그럼 a를 구하면 삼 루트 이에다가 루트 삼분의 이를 곱해주면 되겠네요. 그러면 루트 삼분의 육 루트 이, 요게 a지. 됐습니까? 요따가 뭐만 곱해주면, 아, 요거를 제곱해야 되네. 요따가 사분의 루트 삼 그리고 루트 삼에 육 루트 이의 제곱 대. 오케이? 자, 최소값과 최대값이네. 그럼 최소값이 왼쪽에 와야겠네. 그럼 일단 이 최대값. 자, 그 다음 최소값 구해보자. 찹찹찹. 계산 안 할래. 약분할 것 같다. 그죠? 그러면은 얘는 루트 이가 반지름 여기다 얘가. 그럼 이 루트 이에서 루트 이를 빼는 거죠. 그럼 이 스몰 톡한 친구가 나오겠지. 음? 요 작은 초록색 친구가 나오겠죠. 높이가 얼마다? 루트 이다. 왜? 이 루트 이에서 루트 이를 뺀 얘가 높이니까. 그럼 이번에는 얘가 루트 이인 거지. 그럼 또 가는 거죠. 루트 이에다가 루트 삼, 이. 따라서 루트 삼에 이 루트 이다. 오케이? 물론 이 문제 풀 때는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지만 이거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. 오케이? H가 이거라는 거, S가 이거라는 거. 그럼 이제 S만 구하면은 사 루트 삼에다가 루트 삼에 이 루트 이의 제곱 나올 거 아니야. 됐습니까? 그래서 이게 최소값이고 이게 최대값이니까 이 친구의 비율을 따지면 되겠지. 어차피 대 할 거니까 날려주시고 얘는 삼분의 팔 대 삼분의 삼십육 곱하기 이 요렇게 또 나올 거 아니야. 또 이거 날려주시고 그리고 팔, 팔도 약분해볼까? 뭐로 약분할까? 어, 사로 할까? 사, 구, 삼십육. 한 번 더 이로 약분하면 오케이, 일 대 구가 최소값과 최대값의 비율이겠지. 됐습니까? 오, 요것도 중요한데 요것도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넘어갑시다. End.